예, 안녕하세요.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이번에 매입 잡고 상품 처리가 이제 바로 금방 돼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차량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서 구입하시면서 참고하실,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겠습니다. 이 차량은 상사 포함 명의 변경 세 번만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시고요. 단순 교환은 어, 운전석 쪽 휀다 하나, 그리고 프론트 서포트, <clears throat> 범퍼 서포트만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시고요. 기본 명의 변경 세, 세 번밖에 없으시고 민트 색깔의 십오 년형 레이 터보 럭셔리 모델입니다. 어, 기본 레이 터보 럭셔리 모델에서 민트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앞뒤 타이어 다 신품 타이어 다 장착을 해 놓으신 상태, 상태이시고, 그리고 외판도 중고차 치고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아마 엔카나 어디 보셔도 요 십오 년형의 어, 레이 터보 모델은 <clears throat> 가격대가 좀 많이 비싸실 겁니다. 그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기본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뭐 썬팅 상태도 상당히 괜찮고 새파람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기본 이렇게 보시면은 어, 럭셔리 모델에는 스타트, 스타트 버튼이 없는데 이렇게 싸제로 장착을 해놓으셔서 순정하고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가죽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도어 트림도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으시고요. 이 열 같은 경우에도 레이 차량답게 어, legroom 공간 상당히 넓게 빠져있는 모델이시고 앞뒤로 조절 가능하시니까 조절하시고 운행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폴딩 당연히 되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보시면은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, 블루투스 리시버, 그리고 싸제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 이 채널 다 들어가 있는 모델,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. 키로수는 보시면은 칠만 구천대, 칠만 구천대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리고 트렁크 쪽도 좀 보여드릴게요. 트렁크 쪽도 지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. 트렁크에서 이 열부터 시작해서 일 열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. 아마 갖고 가시면 워터펌프부터 냉가스, 고질병, 뭐 겉벨트셋 갖고 와서 제가 히터펌프 다 교환을 해놨으니까 아마 그대로 타셔도 될 겁니다. 오일 교환하신 지도 얼마 안 됐고 기본 후방 센서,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 썬팅 상태도 훌륭하고요. 예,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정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매일점 차량 <clears throat> 레이 터보 럭셔리 모델 무사고 차량 하부 영상 찍으면서 조금이라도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겠습니다. 기본 지금 보시면은 하체 쪽 리어 멤버 쪽이고요. 뭐 머플러나 이런 거 지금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엔드 부식 없고요. 멤버도 시내권에서 타시던 차량이다 보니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쇼바 쪽 운전석 뒤쪽이고요.
그리고 보조석 쪽 뒤쪽도 보셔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, 그리고 안쪽 프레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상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가서 중통부터 시작해서 엔진 헤드 다 보여드릴게요. 하부는 뭐 따로 undercoating이나 해놓으신 건 없으시고요. 순정 이제 순정으로 나오는 요 undercoating만 방음재만 뿌려져 있는 상태고, 순정 중통부터 촉매 다 들어가서 프론트 멤버 쪽입니다. 최근에 잠바 가스켓부터 시작해서 겉벨트 세트, 부동액, 그리고 냉각수 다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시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운전석 쪽 조인트나 링크 지금 상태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. 조인트 부분도 지금 보셔도 깨끗합니다. 반대쪽 가서 보조석 쪽 프론트 방향이고요. 여기도 보셔도 깨끗하게 제게 운영이 되어 있고요. 오일팬도 누유 없이 잘 작업이 <clears throat> 운영이 되어 있고, 오일팬은 기존에 한번 작업을 하셔갖고 이렇게 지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미션 오일팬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. 전체적인 헤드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레이 터보 <clears throat> 무사고 차량 영상 하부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